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루닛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증 물량을 소화했다기에는 거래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자, 주가 방어가 잘 됐다, 주가 관리 잘 되고 있다라고 자기 합리화, 자기 세뇌들 하고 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다고 예정된 악재가 안 오는 것은 아닙니다. 자, 기존 상장 주식 수보다 많은 천사백만 주 이상이 상장이 됐고, 그리고 유상증자 물량도 소화된 적이 없는데 이제 유무상증자 리스크가 끝났다, 이렇게 좋을 대로 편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현재까지 개인들의 매도세가 짙지 않으니까 주가 관리를 해주는 것이고, 주가 관리를 하는 이유는 고점에 매수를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설거지 시키려는 것, 그 목적밖에 없습니다. 자, 루닛이라는 기업이 하는 것이 아니라 물량, 많은 물량으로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 세력이겠죠. 자, 유무상증자에서 상장일날 주가 관리만 해줬다고 이런 투심을 지금 갖게 만들 수 있는데 어떤 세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전형적인 하락 패턴, 교과서에 나올 법한 표본 수준으로 헤드앤숄더 차트가 나온 것은 무시하고 가장 중요한 물량 소화가 아직 되지도 않았는데, 자, 이 부분도 무시하고 뉴스에 나오는 긍정적인 부분만 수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무증 상장일 당일날 하락이 나오는 게 보통의 순서인데 왜 달리 나올까? 의구심을 한번 가져보시고 동시에 호재 뉴스가 쏟아지는 이유가 뭘까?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답은 하나로밖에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제가 부정적인 언급만 드리는 이유. 자, 투자를 할 때는 일단 리스크부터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돈을 벌 수 있고 리스크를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하지는 않았지만 하늘이 우중충해서 우산을 들고 나갔습니다. 자, 비가 안 오더라도 손해볼 게 있습니까? 만에 하나 비가 오면 미리 대비했기 때문에 쏟아, 쏟아지는 비를 피해갈 수 있는 거고, 비가 오지 않아도 아무런 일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은 지금 전례 없는 폭우가 쏟아진다는 일기예보를 듣고도 비가 안 올 것 같다고 아끼던 옷을 입고 나가는 꼴이 되는 거라는 거죠. 자, 유무상증자 발표는 팔월 이십삼일 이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인 이십사일부터 급상승하기 시작했고요. 자, 그리고 유상증자 권리락 전날인 구월 이십일부터 급락하기 시작합니다. 자, 유증 청약 이후에 기존 주식을 내다 팔았다는 증거죠. 자, 그리고 그렇게 쭉 하락하다가 유증의 청약이 결국 흥행했고 청약 결과 공시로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자, 그리고 무상증자 권리락인 십일월 팔일부터 그 상승세가 끊겼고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상증자, 무상증자 둘 다 권리락 이후에 하락이 나왔다는 것인데, 유증과 무증의 신주의 권리를 챙긴 다음에는 기존 주식을 내다 팔았다는 자체의 의미를 둡니다. 처음부터 보면 이제 유무상증자 결정으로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했다가 이후에 유증청약이 흥행 결과를 공시하기 전까지는 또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급락하는데 요 오비브이 지표는 크게 꺾이지가 않습니다.
자, 성공적으로 무증 신주를 많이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원하는 대로 투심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연이은 상승을 보여주고 이제 무증 상장 당일날인 지금 같은 경우도 주가를 방어해주고 있다고 봅니다. 지금 여기 헤드앤숄더 패턴에서 어깨를 돌파하고 한 차례 지지가 된 모습인데 이후에 패턴을 깨고 상승을 하더라도 많은 신주를 고점에 털어내기 위한 연출일 뿐입니다. 유무상증자 물량 출회가 나오고 나서 소화의 흔적이 보여야, 소화의 흔적이 나타나야 그때 이제 천장이 뚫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 그때 털어내기 위해서 웅크리고 있을 뿐 유무상증자 물량 출회 악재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유무상증자 물량 출회가 끝나지 않았다, 언젠가 발생할 리스크다라는 걸 인지하고 수용한다면 이 유무상증자를 수익의 플러스 요인으로 이용할 수 있겠지만 끝났다고 단정짓고 리스크를 부정한다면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판, 판단은 각자의 몫이지만 저는 여러분이 리스크를 굳이 외면하려 하지 않길 바랍니다. 자, 카톡방에서 왜 유무상증자의 리스크를 강조하고 부정적인 면을 언급하는지 자세한 흔적과 근거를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수용했을 때 유무상증자를 플러스 요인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제가 링크를, 링크를 기재해 뒀습니다. 자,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해 보시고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일일에 신성 델타테크가 최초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그 근거로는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 거래가 정지 기준가를 넘는 것을 포착을 했고요. 그리고 종가가 기준가를 넘어서 마무리되어는, 마무리되어가는 과정에 장 마감 직전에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 여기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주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 마감 직전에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시초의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자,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오전장에 삼백억 이상 몰리는 종목에다가 매수를 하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피엔이 자, 팔월 십일일 다음 거래일 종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날도 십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팔월 십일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자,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자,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뭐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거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것이고 먹고 싶지 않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기존에는 제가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렸었는데, 자, 이제 고정 댓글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보유 종목과 보유 종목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스크는 낮고 투자 매력도가 높은 수익의 근거가 있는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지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먼저 지켜보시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리스크가 낮아지니까요.